지금 이제 이재명이 그 미국 방문하고 일본 방문 가지고 지금 정신 없는데 내가 한 가지 짚을 거는 왜 빌 게이츠를 불러가지고 설칩니까? 어? 아니 빌 게이츠가 트럼프하고 사이 얼마나 안 좋은지 알아? 어? 완전히 바이든 앞잡이잖아, 빌 게이츠는. 할리우드하고 IT 쪽에서 원래 트럼프랑 사이가 안 좋은데 그 중에서도 제일 안 좋은 게 빌 게이츠잖아. 그래서 빌 게이츠하고 저 주커버그 이런 애들이 바이든의 돈 왕창 대고 바이든표 기후, 트럼프는 기후 프로젝트라든지 무슨 태양광, 풍력광 이거 아예 사기꾼으로 보잖아요. 왜 미국 방문 앞두고 빌 게이츠랑 만나서 희덕거리냐고. 이런 게 트럼프한테 안 들어가겠어요? 귀에? 그러니까 이 이재명의 이 인맥풀이라는 게 정말 무식한 놈들밖에 없는 거지. 미국인만 구분할 줄 알지 바이든하고 트럼프 자체를 구분 못해요. 걔네들은. 타이밍도 너무 안 좋잖아. 미국 가기 직전에 왜 트럼프하고 원수지간을 부르냐고. 트럼프하고. 여기서부터 외교가 되겠어? 여기서부터? 그리고 이건 정말 <clears throat> 난 이럴 거라 예상을 했는데 지금 상황에서 이재명이 일본의 위안부나 징용 합의를 뒤집어 엎어버리면요. 반미가 돼버려. 이거 반일이 되는 게 아니라 이거 반미가 돼버려. 왜냐하면 미국이 어쨌든 그 중국 견제한다고 인도 태평양 라인을 짜고 있는데 윤석열 때는 저 문제를 절충해버렸잖아요. 근데 그걸 또 뒤집어 엎어버리면은 이 라인 형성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이건 반미가 되니까 지가 살려고 이렇게 해버렸는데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누군지 도쿠가와 이에야스 누군지 알기나 해? 아니 정성호 법무장관은 이재명한테 오다 노부나가하고 똑같다 그러지 않았어요? 아, 어? 분명히 오다 노부나가, 정성호 장관은 오다 노부나가라 그랬었는데 오다 노부나가하고 이재명은 닮은 게 하나도 없어. 어? 오다 노부나가는 신무기를 들여와서 그 무기를 가지고 전술을 짜는데 이 천재여가지고 이른바 소총부대 가지고 다 쓸어버린 거 아닙니까? 이재명이가 신 뭘 가져온 게 뭐가 있어? 얘는 맨날 과거 운동권 저질들 끌고 와서 설치는 것밖에 없는데 오다 노부나가랑 맞는 게 하나도 없는데 정성호가 아부하려고 오다 노부나가 그랬는데 이재명이는 또 도쿠가와 이에야스랑, 야, 일본에서 오다 노부나가하고 도요토미 히데요시랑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한마디로 완전히 다른 존재들로 딱 돼가지고 인간형들을 이렇게 3인간으로 나누는데 이재명이 이 인간은 오다 노부나가일 때도 있고 도쿠가와 이에야스일 때도 있고 또 어디 가서 또 도요토미 히데요시라 그래. 야, 임마, 이런 식으로 가면 일본에서 사기꾼으로 보지. 이건 그냥 같이 맞물릴 수 없는 세 인물이야, 이 세 명은 딱. 그래서 그 카나리아를 죽이고 뭐 꼬시고 이런 얘기 충분히 있지 않습니까? 완전히 다른 인간형인데 어느 놈은 오다 노부나가 했다가 도쿠가와 이에야스 했다가 그냥 일본이 보면 사기꾼 되는데 그 짓거리 한 게 이거예요. 위안부 징용합의 안 뒤집어. 어? 이거나 이거 지금 한국에 그냥 이재명 만세 부르는 개돼지들 가지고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 이거 이재명이 지금까지 어떻게, 지금까지 이재명 뭘로 지금까지 민주당에서 승승장구했습니까? 이런 거 가지고 했잖아. 이런 거 가지고 국가가 망하든 말든 개돼지들 선동하는데 정청래와 둘이 누가 더 저질이냐 싸우면서 이재명이가 더 저질이어서 올라온 놈이 이재명이잖아. 뭐만 일본하고 하려고 그러면은 한일 위안부 연천무효하고 막 사드 배치 반대 이짓거리 해가지고 올라왔잖아. 사이다니 나발이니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그러면은 과거에 그동안에 했던 거를 왜 바뀌었는지 말을 해야지. 없어. 응? <laughs> 왜 바뀌었는지 설명이 없어요. 그냥. 그게 뭐야? 사기꾼이죠. 그냥 이거. 이러면 국제사기꾼 되죠. 국제사기꾼. 여기다가 또 지금 이 강제징용 제3자 해법을 또 따라간다. 이게 윤석열이가 했던 절충안인데, 이거는 완전 최근이에요. 이거는. 이재명 정부 강제징용 배상하는 폭거. 이게 지금 2023년도입니다. 이거 2년도 안 됐어요. 윤석열이가 한 게 잘못됐지. 왜? 강제징용 사람들이 일본 기업에다가 배상을 청구해서 한국 법원이 배상을 명령했는데 왜 한국 기업이 대신 돈 내줍니까? 이거는 초법적 발상이죠. 완전히 잘못됐는데 그 잘못된 거를 깠지, 이재명이는. 이렇게 깠잖아. 이렇게 까가지고 3년도에 굴욕에 버금가는 야당 대표 때 했던 얘기예요. 대법 판결과도 배치되는 폭거. 맞아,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야. 결론부터 내려주면요, 강제징용 갔던 사람들은 이미 보상을 다 받았어. 박정희 때 한번 받았고 <laughs> 노무현 때 한번 다 받았어. 근데 또 받겠다고 일본에다가 신청했어요. 그는 한일 수교 때, 자, 강제징용에서 돈 못 받은 사람들 이거 어떻게 할까요? 일본이 우리가 직접 주겠다 그랬어요. 알아서. 그랬더니 한국이 아니다. 우리한테 툭 넘겨. 우리가 알아서 주겠다. 이렇게 협상을 했기 때문에 박정희 정권 때 줬다니까 다. 근데 그걸 노무현 때 한 번 더 줘요. 근데 한일 수교하고 정배치되는, 한일 수교 때 이미 지급됐으면 더 받으면 안 되는데 그걸 일본 기업에다가 신청한, 원래는 정상적인 대한민국 법원이면 이거 기각시켰어야지. 근데 파퓰리즘과 권력에 줄 서는 쓰레기 판사들이 이거를 해버리니까 <clears throat> 대법 판결이 잘못돼버린 거야. 그럼 이거 어떻게 처리해야 됩니까? 이거는 대법원장 목을 치더라도요, 이건 대법원이 잘못한 거라고 쳐서 끝냈어야 되는 거야. 원래 진실을 존중하는 사람이면. 근데 윤석열 같은 놈이 그렇게 하겠습니까? 응? 이재명 같은 놈 그렇게 하겠어요?
근데 이재명은 원래는 일본 기업한테 무조건 돈을 뺏어가지고 주겠다 이래가지고 좌파 개돼지를 선동해 왔는데 윤석열의 그 잘못된 방식을 그대로 하겠다는 거잖아. 아, 이때부터 이 굴욕적인 강제동원 배상을 용납하지 않을 것, 민심을 저버리는 것, 심판을 이렇게 해서 개돼지 선동을 했고 이제 윤석열하고 똑같이 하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재명은 지 지지층을 얼마나 개돼지로 보는지. 이재명 생각, 내가 노란 거면 노란 거고 내가 빨간 거면 빨간 거야. 이 개돼지들은 머리가 없는 놈이야. 그렇게 생각하니까 이게 가능하지. 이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이게. 아직도 이 좌파들이 세게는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근데 이제 나왔지. 이 뭐 정의평화행동 뭐 해가지고, 응? 이전 정권의 가훈 되풀이하고 있다. 정의연은 정부 관리는 잘못된 합의에 미는 게 아니다. 뭐 해가지고 쭉 했는데, 까짓거 이재명 입장에서 얘들 그냥 뭐 구청장이나 뭐 구의원 하나씩 잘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야. 요즘에 좌파 시민운동가들이 뭐 무슨 뭐 결의가 있어요? 뭐 이념이 있어요. 뭐 까짓 거 좀 챙겨주면 되겠지. 근데 그럼 일본은 모르고 미국은 몰라요? 이걸 다 바라봐. 이걸 만약에 엎어치기를 한다? 나는 이거 엎어치기를 하려고 했으면은 진실 그대로 갔어야죠. 대법 판결 잘못됐다. 이렇게 갔어야지. 근데 그렇게 할 인간들이 아니잖아, 이재명이가. 진실을 다 짓밟는 놈인데. 그리고 이게 과연 유지가 될까? 이게? 지금이야 이재명이 지지율 50%대 있으면, 이게 만약에 지지율이 30% 떨어지잖아요? 그럼 좌파 애들이 받아먹고 다 받아먹고, 아유, 이재명 어차피 끝났네? 그럼 또 쳐요. 그러면 또 이거 바뀌어. 어? 이거 또 바뀌어, 이거. 그럼 이제 더 이상 이제 이거 바뀌기 시작하면 일본은, 아, 이거 한국이랑 더 이상 거래 못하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 지금 위안부 이거 가지고 몇 번을 바뀌고 있습니까, 한국이. 그래서 이 문제도 진실 가지고 해결할 수밖에 없어. 위안부 합의? 그거 아베 정권이 그냥 오바마한테 굴복해서 그렇게 한 건데, 원래는 일본 정부나 일본 군대가 강제로 끌고 간 위안부는 한 명도 없습니다, 그거. 그 나중에 어떻게 처리할지. 그리고 이 강제동원은 한국이 대법원 전체의 사과를 요구해가지고 대법원 판결을 바꾸는 수밖에 없어요, 이거. 이거 왜 포스코가 대신 내줍니까, 포스코가. 지금 포스코가 또 잘 나가? 지금 또 그 포스코 건설 쳐가지고 지금 건설 아예 박살 내놨는데, 이재명이가?